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많은 상담을 하고 있고, 상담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저희 쪽으로 저한테 이제 견적을 요청하시거나 시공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언급을 드린 적이 있지만 제가 외주 시공을 직접 하고 있진 않습니다. 원래 현장에서 일을 배웠고 사업 개발해서 시공하고 부지 개발하고 이런 것들이 제가 하고 있는 전공 분야였지만 지금은 이제 외주 시공은 하지 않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자유롭게 얽매이지 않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하는데 시공은 그럼 우리는 그 기준으로 하기가 어렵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팁이자면 팁이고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건실한 시공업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 같은 경우는 사실 영업력이 부족한 경우들도 많고요. 그래서 영업력이 부족한 기업들을 위해서 제가 공간을 오픈을 좀 해놓고 있는데요. 다음 카페 태양광 발전의 모든 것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견적 요청 게시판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견적 요청 게시판으로 들어오시면 사업자분들께서 간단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부지나 내가 가지고 있는 사업 부지에 어떻게 시공을 할 건데 견적이 어떻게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어 놨습니다. 글쓰기 하셔서 글을 남기시면 시공업체들이 들어와서 견적을 주거나 이메일을 남겨놓으시면 견적을 참여를 할 수가 있게 만들어 놨는데요. 사실 견적을 받으시는 분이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을 하지 않으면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1메가짜리 견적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견적 작업을 하는 회사들은 그런 견적서가 계속 있지 않습니까? 그냥 던지는 겁니다. 긁어서. 제대로 된 정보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어느 사업 부지에 어떤 계획으로, 아니면 개발행위 도면이 있다면 개발행위 도면을 첨부해서 견적 요청을 하면 시공업체에서도 그 개발행위 도면을 기준으로 거기에 배치 계획, 모듈이 430W가 될 수도 있고 400W 양면이 될 수도 있고, 배치 계획을 넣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제안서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아무 정보도 없이 1메가 견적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사실 제대로 된 정보를 견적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견적 요청 게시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별도로 업체들에 대해서 규제를 하진 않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카페에 들어와서 영업이나 홍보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사짜 기질이 있다 싶으면 이렇게 규제를 조금 많이 하고 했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카페 규정만 준수를 하신다면 기본적인 운영 규칙이 있는데 그 정도만 준수를 하신다면 광고 홍보 게시판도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열어놨고요. 정보글 하나만 올리시면 광고 하나씩 계속 올리실 수 있도록 열어놨고, 카페 견적 부분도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올려놨다 보니까 모듈 업체, 인버터 업체가 됐건 시공업체가 됐건 자유롭게 홍보하시고 영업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좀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단 거기에서 이제 뭐 자정 기능은 카페 스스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요즘에 카페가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관련된 내용들, 뭐 REC가 급락하면서 사업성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에 따라서 이제 시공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편하게 이야기하실 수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사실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혼자서 내가 제한적인 정보만 가지고 사업을 준비하기는 매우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카페에 오시면 수많은 사업자분들도 계시고 시공업체분들도 계시지만 조금 더 오픈해놓고 대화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업 내역들에 대해서 토론도 할 수가 있으시고, 또 제가 저희 카페에서 그 최신 기사들을 업데이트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기사를 기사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사를 예전 같은 경우는 기사가 정보라고 생각을 하고 나오는 기사를 100% 신뢰를 하고 믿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기사가 그냥 기사 내용뿐만 아니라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숨겨진 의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 회원분들께서 이야기를 나누고 토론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조금 더 기사 내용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이해하고 올바른 정보를 찾아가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기업 가셔서 그냥 던져주는 물건들에 대해서 견적해서 공사하시는 것보다는 사실 훨씬 나은 조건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참여도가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시공하시는 분들도 또는 시공을 의뢰하시는 분들도 다양한 의견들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되실 수 있길 기대합니다. 다음 카페 태양광 발전 검색하셔도 되고요. 아래에 주소도 남겨놨으니까 주소 클릭해서 들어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유롭게 활용하시고 건실한 시공업체와 올바른 사업자의 만남의 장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